정진.
이거 여기 이 사람 대운은 뭐지 지금? 한번 눌러봐봐요. 지금 돼.
정자는 육십 년생인데?
육십 년생이야. 근데 이건
천구백육십삼 년.
자, 이 사주를, 이 사주가 이게 윤석열이에요. 네? 윤석렬. 이거는 조국 사주인데, 이건 조국의 사주인데, 근데 사람들이 이제 이걸 보고서 막 뭐라고를 해요. 저한테 뭐 생일도 틀렸네, 이 돌팔이 사주야, 막 이제 이러고, 이러고 하시는데, 저는 이 사주를 보는 순간 너무나, 어, 이거는 딱 조국이다. 왜 조국이야? 왜 조국일까요? 이게 물상론적인 개념으로 보면 사람 귀천이 갈려버려요. 귀천이 딱 갈리는데, 자, 보세요. 이 사주 같은 경우에, 어? 자, 옆에 계곡물이 이렇게 쪼르르 흐르는데, 예? 여기에 있는 큰 논밭이야. 근데 이 진월이잖아, 진월. 진월에 한창 모내기 할 때 농부들 입장에서는 이제 봄철에 이때 그 논밭이 가장 중요한, 중요하다고 보는 그런 타이밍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골에서 논밭이 제일 귀중할 때가 진월달이고, 그때 누구나 다 여기를 찾아가서 막 일하고 도와주고 막 점심 갖다 주고 참 갖다 주고, 그러니까 사람이 버글버글 인, 그러니까 뭐야, 인기가 대발이죠, 진월에. 근데 반대로 만약에 여름에 해월에 자월에 기토했다면 꽁꽁 얼음 밭대기에 누가 가요? 그 여름에 뜨거워 죽겠을 때 그때는 밭에 아무도 안 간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진월에 이렇게 넓은 계곡물 흐르는데 옆에 이제 모내기가 막 한창 이루어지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이러한 형국이잖아. 그런데 해까지 딱 떠 있는 이런 형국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기토의 입장으로 볼 때 최고 귀한 기토요. 그죠? 이게 병화, 계곡, 여기 묘목들 심어져 있고 진토가 물찬 논바닥에 이런, 이런 형국이란 말이에요, 이거. 그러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사주적인 통변을 보더라도, 통변을 보더라도 이게 뭐야? 관성인데, 관성이 욕지라는 말은 뭐예요? 욕지라는 것은 폐욕지 뭐 이러잖아요. 정신이 이, 이게 봐요. 목은 목생화를 해야 되는데 이 물에서 들어있던 그 젖은 풀 갖다가 불에다 넣으면 연기가 나버리지 불이 안 붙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좀 부족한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생각이 도와요. 그러면 먼저 날 그 저기 이 사람 그 주변에 가서 압수수색 할 때 동네 사람들이 막 지원하는 거에 그렇게 텔레비에 나왔는데 뭐라고 하냐면 항상 어딜 가도 좀 정신이 이상하다 이거야. 인사도 안 하고 한 번, 한 번도 어딜 가도 폼생폼사 멋지게 하려고 그러고 항상 그게 이 사람의 정신이야. 그런데 그것이 바르지는 않아. 약간 편대에 있고 좀 부족하고. 그 말은 뭐야? 자식이 그렇다는 얘기야. 자식이 관성이잖아. 그러니까 딸내미 아들내미가 정상적으로 자기네가 막 뭔가를 하려고 하고 의지적으로 움직이는 애들이 아니고 부모가 억지로 갖다 끌어다 넣어도 그것도 못 챙겨 먹는 애들이란 말이야. 이 욕지야, 욕지. 이게 자식이 욕지다. 정신이 이 사람의 욕지다. 그런데 그것이 부인도 욕지를 타고 있고 아버지도 욕지를 타고 있는 거 아니야? 편재죠. 자, 이렇게 되면 자, 재물이 조상으로부터 받는 재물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좀 문제되는 게 뭐야? 사모펀드에 투자하는 돈이 어디서 나온 돈이냐 도대체. 웅동학원에서는 어? 돈을 뭐 이렇게 빚을 많이 저 안 줬다고 했는데, 근데 오늘 아침에 그 뉴스에 나올 때는 그 거기에 뭐 공사한 사람이 뭐, 뭐 돈 얼마를 못 받았다. 어? 거기선 다 줬다고 그랬는데 우리는 받지 못했다. 이제 이런 말이 나온다. 그때 돈이 이제 지금 사모펀드 투자된 거 아니냐 이런 게 말할 때 어쨌든 부모적인 부분. 그리고 또 이 사람이 편재잖아. 이렇게 되면 편재격이잖아요. 편재격이 여기가 물론 시지가 어떠냐에 따라 달리겠지만 시지가 있다는 것은 아니 편재가 있다는 것은 뭐냐면 한탕주의 성향이 농후하니까 요즘 주식이나 펀드나 이런 것은 정재격이나 이런 사람들 엄두도 안 내는 일이에요. 능히 편재격이니까 가능한 얘기야. 인, 그리고 봐, 이 봄철에 이렇게 관인상생으로 인성을 쓰잖아요. 이거서 인성을 쓰니까 공부를 뭐 잘하든지 해가지고 어떻게 최고의 귀격인 서울대학 법대 교수를 해먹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로 말하면 이게 이제 엄마거든요. 이 엄마는 병진에 약간 괴강성을 띠고 있잖아요. 그러면 엄마는 아들의 정신이 마음에 안 들었어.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봐요. 그 나이에, 그 나이에, 젊은 나이에 사노맹 같은데 이적단체에 가입을 해서 거기서 활동을 했다. 그게 사실 쉽지 않은 판단이잖아요, 진짜로. 그게 정신이 관성이 욕지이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예요. 자, 그런데 그러면 이 양반은, 이 양반 사주를 봐봐요. 이 양반 자월에 뭐요? 이걸 어떻게 표현해?
어,
이렇게 산이 이렇게 있으면, 어? 자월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나무에 뭐예요? 이게 뭐예요? 자월에?
자월에 뭐야 이게? 자월에 까치밥이야, 까치밥. 이렇게 되면 뭐냐면, 이렇게 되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과일이 잘 만들어졌는데 출하 시기가 늦어져 버리는 거야. 또는 그 더 늦어지고 추걸이 돼버리면 아예 출하를 못해, 영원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까치밥 같은데 조금 달려있단 말이야, 이렇게. 예? 그러니까 뭐야? 이 사람이 늦게 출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나이를 먹어서 자기보다 한참 후배들하고 같이 뭐 아홉 번째인가 뭐 여덟 번째인가 이렇게 합격을 해가지고 사십 패스를 해서 검사 임명이 됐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늦게 출하가 된 거야, 이게. 아시겠어요? 그런데 이것도 이제 아, 그러니까 이 사주를 딱 보면 아, 윤석열 씨 맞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그런데 이 양반은 여기서 이제, 이제 여기가 이제 병, 경금이라는 것 자체는 화기가 없으면, 특히 정화가 없으면 크게 대격이 안 돼. 만약에 정이라고 하면 해시가 되는 거고, 병이라고 하면 수시가 되는 거죠. 이 사람 같은 경우에. 그죠? 만약에 이, 이쪽에 화기가 하나도 없었다라고 하면 검사 임명, 검사 안 돼. 규격이 안 돼. 절대로. 지금 이렇게 출하가 늦어진 이런 상황이죠. 그런데, 자, 가만히 보세요. 이제 우리가 이제 확실한 것만, 이것만 들고 이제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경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저 육임에 그 나오는 똑같은 얘기잖아. 뭐예요? 경진일주는 괴강성이지만 뭐야? 록이 공망이고, 예? 기궁이 공망이지. 기궁이 공망이잖아요. 그럼 뭐야? 내 의지처도 없고, 어? 혼자서 사실은 고립무원인 사람이야. 근데 이게 격이, 격으로 말하면, 봐, 월지가 이제 자죠? 근데 자진 수국도 갖는다 그러잖아? 그러면 월지가 전부 다 수로 가버려서 상관으로, 상관으로 가버려? 상관은 뭐야? 관을 치는 거잖아. 그러니까 판검사 쪽에 격이 좀 받쳐줬으면 그렇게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맞춰주면 판검사 쪽으로 가서 그러니까 관을, 불법된 거를.
운이, 운에서 왔는 거예요.
잘못된, 아, 그러니까 자, 보세요. 자, 오십칠 세에, 보세요. 오십칠 세 지금 대운이잖아요.
예.
예? 지금 몇 살이에요? 그럼 경자생이면?
천구백육십 년생이에요.
예, 육십 년생이니까 몇 살이에요?
육십 살이죠. 육십 살.
육십.
육십이죠.
우리나라 육십.
그러니까 이, 이거는 갑 오 올 때 이 갑목에 정화에 벽갑생, 벽갑인정, 벽갑생화가 돼야지만 이게 가능한 얘기예요. 검찰총장까지 올라간다는 얘기는. 여기에 정화가 없다.
이건 어려운 얘기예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이제 그게 전격사주로 보면 저게 그 상관격이잖아요.
예.
금수상관은 희경관이라 해서 관을 봐야 대발한다고 했어요.
네, 네.
원래 금수상관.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 대운에 와서요. 지금 여기서는 무슨 일이 있었어, 이 사람? 계사가 왔잖아요? 계사가 오면 무슨 일이 있어?
일단은 뭐 상관이 왔으니까 관이 이제 들어온 거죠.
밑에 관이 왔죠.
예.
왔는데 이때는 쓸, 쓸데없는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 남한테 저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명, 돈과 명예는 딴 놈이 가진 겁사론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수사해주고서 뭐요? 이제 뭐, 어? 좋은 소리도 못 듣고 뒤에서 막말로. 이제 그런 시절을 보내고서 갑오가 오면서부터 박근혜 대통령 탄핵까지 몰고 갈 때 수사해대고, 그죠? 지금의 이제 이 운까지, 검찰총장까지 먹어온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이것이 성립이 안 되면 내가 볼 때는 이렇게 안 돼. 그러면 아주 예민하고 까칠한 사람이죠. 어? 이렇게 가잖아. 그러니까 이, 이 사주가 글자만 가지고 얘기할 게 아니고 이런 그 물상론적인 어떤 그림과, 어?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이렇게 보면 이게 맞구나, 이 사람. 이게 맞구나. 안 맞을 수가 없지. 이렇게 통변을 억지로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되냐. 상관이지, 상관운이지, 지금. 이 귀하디 귀한 진월의 기토가 관을 치는 운에 와버린 거 아니야, 상관에. 그러니까 됐다가, 법무부 장관이 됐다가 나중에 구속이 되면 상관을 치는 거 아니야? 근데 자신은 묘고로 들어가 빨려 들어가지. 자기 문서, 명예, 자기 스스로가 다 묘로 들어가는 운이잖아. 그러죠? 이 양반은 어떻게 되겠어요? 갑오대운에 지금 올해 같으면 무슨 일이요? 올해 같으면 기해년이 온 거 아니에요, 이게. 그죠? 기해년이 오면 문서가,
문서도 오고.
어, 문서가 나를 돌게 만들지, 지금. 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 식상으로 몰리면서. 그죠? 이게 만약에 정화가 없으면 이 경금이 그, 저, 재련이 안 된 화기를 못 먹은 경금이 상관으로 가면 또라이가 돼버려. 근데 이제 기회가 오니까 결국에는 뭐요? 또 이제 다른 이론에서요. 육임적 논리로 보면 이게 또 합의되고 이제 그런 것이 결과로 온다라고 보면은 이제 뭐야? 재성이, 갑목이 오잖아, 갑목이. 갑목이 오면 다시 벽갑생활 또 해야 되지. 그러니까 올해는 대박이지, 이 사람이. 밀고 나가는데.
근데 이 사람이 제가 볼 때는요, 여기서 멈출 일이 또 아니야. 근데 문제는 경자년이 오잖아. 그럼 내년이 오죠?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내가 주동적으로 더 밀어버린다고 이제. 예? 그러다가 어떻게 돼? 내가 묘로 들어가는 거야. 윤석열이가. 내년에 더 밀어대다가 내가 묘로 들어가 버린다고. 그럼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올해 이제 그, 그 귀하디 귀한 진월의 기토가 어떻게 돼? 기해가 왔잖아요. 기해가 오면 무슨 일이 있는 거예요? 기해가 오면 내가 주동으로 해서 역마지사를 달고 까불고 다니다가 망신당하는 거지. 망신은 망신도 망신, 지금 대망신이잖아. 이뿐만이 아닌 총체적인 그 저 의미가 실패한다는 얘기예요. 실패. 예? 내년은, 내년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경자가 되죠. 예? 경자가 되잖아.
상관 견관까지 되는.
예?
그래서 상관 견관 내
내년 상관견관이니까 그냥 그대로 상관견관 뭐, 뭐, 감옥 가든지.
감옥 가거나.
아니, 올해도, 올해는 망신의 대실패를 보는 거 아니야. 이, 이 운세로 보면. 이거는 상관이니까 진짜 말 그대로 최악의 경우를 겪는 거죠. 어떻게 돼? 내 활동이 또 묘로 들어가지, 이것도.
묘도 되지만 또 형살을 달고 오잖아요. 자묘 형살까지 달고.
자묘 형해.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축이 오니까, 축이 오면 내 활동의 묘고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축은 전 묘고로 들어가고.
그죠? 근데 사람들은요, 그러니까, 몰라, 이제 저마다 선생마다 자기께 맞다라고 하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런데, 이것을 잘 유추할 때 이렇게 저렇게 장단점을 고려를 해서 돌아가는 상황을 이렇게 하는 것이 사주학의 장점이야. 그러나 사주학이 또 사실 막 백 퍼센트는 아니겠죠. 왜냐하면 동일한 사주가 우리나라 백 명도 넘잖아요. 그럼 이날 연월일 시에 태어난 같은 사람이 다 법무부 장관 된 건 아니잖아. 풍수 여건이 다르고 어떤 여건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차원에서 보면 윤석렬 이 양반은 이제 아주 예리한 비수같이, 그죠? 금수상관 아주 머리가 비상하죠. 신의 귀문, 스트레스, 희습, 히스테리, 강박관념, 노이로제 그런 것이 있죠. 언제? 해월이 되면 더 돌지 이제 조금 있다가 이 사람. 그렇게 해서 어쨌든 이렇게, 예, 일이 이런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어 그냥 이렇게 넌지시 보고 넘어가면 되지. 꼭 맞다 틀리다 또라이다 뭐 어? 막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긴 해.
질문 있으면 해봐.